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공관복음에 기록된 본문의 내용인데요. 어, 마가복음 같은 경우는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이렇게 해석이 되어져 있고요. 오늘 본문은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안식일에도 주인이다. 안식일의 주인이다. 예, 약간 다르죠. 안식일에도 주인이라는 말은 다른 날도 주인이지만 안식일도 당연히 안식일의 주인이 되신다, 이런 의미가 어, 있죠. 어, 그런데 누가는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자, 안식일 논쟁은 예수님 당시에 굉장히 큰 이슈가 되었죠. 어, 그래서 특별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이들은 굉장히 율법에 충실한 자들이라라고 스스로가 그렇게 여기면서 혹여 어떤 사람들이 그 율법에 충실하지 못한 그런 모습을 보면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그걸 지적질하고 잘못됐어라고 비판하고 이런 어떤 막 어, 정죄하고 이런 일에 열심을 품었던 자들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죠. 왜냐하면 자기들 나름대로는 이렇게 잘하고 있는데 너희들은 왜 못하는 거야? 라는 막 그런 의식이 아주 팽배했죠. 이런 모습에 대해서 주님은 신랄하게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화 있을진저라고 하면서 막 책망을 하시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왜 그렇게 됐냐면 우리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주셨던 율법의 핵심을 이들이 왜곡하고 그야말로 내용은 사라지고 형식만 남아있는 그런 어떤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주님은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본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책망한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일 절 말씀 이렇게 시작하죠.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벼 먹었다. 자, 그러면 이 모습을 보고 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어떻게 그 모습을 가만히 망원경 가지고 <laughs> 지켜보고 있었는지 모르지만 어, 그 모습을 어, 지켜보고 있다가 어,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야, 도대체 여, 이 밭이 누구, 누구 것인 줄 알아? 음. 그런데 너희들은 이 밭에 들어와서 감히 누구 것인지 알지도 못하면서 이렇게 훔쳐먹어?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라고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음.
자, 안식일에 왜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실제적으로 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 그렇다면 이들이 지금 밀을 비벼 먹을 일이, 비벼서 좀 떨어 먹는 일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인가? 자, 우리 어릴 적 어, 이렇게 학교 가는 길 오는 길에 저도 이 밀을 이렇게 비벼 먹었던 그런 기억이 나요. 밀이 좀 이렇게 쫄깃쫄깃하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그 뭐라고 그러니까 무슨 성분이라고 그래요. 그 성분 때문에 아주 쫄깃쫄깃해서 어릴 적 그 끔이, 끔이라고 합니까? 껌이라고 합니까? <laughs> 껌, 껌이 귀하던 시절에는 이 밀을 이렇게 씹어서 껌 대용으로 하면서 놀았던 어릴 적 추억이 생각나는데요. 물론 그때의 모습과 지금 예수님 당시에 이 제자들의 모습은 다를 수 있죠. 제자들은 어때요? 배가 고파서 손으로 비벼 먹은 상황이죠. 어, 그러면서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기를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즉 이들은 안식일에 지금 제자들이 뭐 한 것으로 보고 있어요? 어, 왜 남은 물건 훔쳐 먹었어? 이게 아니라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 즉 그들은 노동을 했다라고 지금 어, 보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러면서 신명기 오 장에 에, 보면 안식일에 대한 개념이 신명기 오 장과 출애굽기 이십 장에 나타나 있죠. 어, 여러분 우리가 십계명이 성경에 두 번 기록된 거 알죠? 어, 출애굽기 이십 장에와 그 다음에 신명기 오 장에 십계명이 두 번 기록돼요. 왜 두 번 기록됐나? 출애굽기 이십 장은 그야말로 출애굽 일 세대들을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였죠. 그런데 출애굽 일 세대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자기 뜻대로 고집하며 살다가 결국 광야 사십 년이라는 그런 어떤 심판의 시기가 그들에게 임하게 되면서 출애굽 일 세대들은 광야에서 다 죽어져 갔죠. 그런 이제 남은 세대가 출애굽 이 세대, 그리고 이십 세 이하 되었던 사람들이 장성한 세대, 이 세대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모압 평지에서 사십 년이 다 끝나가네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하나님을 원망하다가 하나님을 시험하다가 이렇게 다 죽어져 갔지 않냐. 어. 그러면서 너희들은 그렇지 말아라 라고 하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켜야 될 율법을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내용이 신명기서이죠. 그래서 신명기서에도 다시 한번 어, 십계명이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봅니다. 자, 그런데 출애굽기 이십 장의 십계명과 신명기 오 장의 십계명의 차이가 있다라고 그랬어요. 그 내용이 십계명 가운데 다른 계명들은 다 동일한데 출애굽기 이십 장과 신명기 오 장의 십 계명의 차이가 있는데 네 번째 계명, 어, 네 번째 계명은 안식일에 대한 계명이죠. 이 안식일에 대한 계명의 추가적인 설명이 출애굽기 이십 장과 신명기 오 장에 다릅니다. 어, 생각나나요? 출애굽기 이십 장 한번 이렇게 넘어가 봅시다. 두 가지니까 한번 확인해 볼까요? 출애굽기 이십 장에 있는 십 계명에 있어서 안식일 계명, 음, 이십 장에 자, 팔 절부터 나오네요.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이거는 같죠? 엿새 동안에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아라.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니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자, 안식일에 대한 근거는 하나님의 창조의 완성으로 보고 있죠. 창조의 완성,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안식하시기 때문에 안식일을 지켜야 된다라고 출애굽기 이십 장에 시내산에서 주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신명기 우리 오 장으로 한번 가봅시다. 신명기 오 장. 자, 신명기 오 장 십이 절부터 자, 십오 절까지인데요. 같이 읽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엿새 동안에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그러면서 십오 절 너는 기억하라. 내가 애굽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아멘. 자, 다른 계명들은 동일한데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그 근거의 말씀이 출애굽기 이십 장에는 하나님의 창조의 완성에 대한 그런 근거를 두고 하나님이 엿새 동안 힘, 엿새 동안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쉬셨기 때문에 너희가 쉬어라. 어. 그 다음에 신명기 오 장에 와서는 출애굽 사건을 하나님 기억하시면서 너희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너희가, 어, 출애굽함으로 구원을 받았으니까, 어? 너희는 안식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공통점이 있는데요.
창조 사역에 있어서 인간이 행한 일이 하나도 있어요, 없어요? 아무것도 없죠. 어, 아무것도 행한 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안식하라 라고 했어요. 그러면 신명기에 들어와서 역시 마찬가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셨는데 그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출애굽에 어떤 영향을 끼친 일이 있어요, 없어요? 전혀 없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였죠. 이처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라는 말은 온 우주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드러내고 선포한 그런 내용이죠. 어, 그래서 창조 사역에 있어서 사람들이 행한 일이 아무것도 없다. 어, 그러니까 나를 기억하여서 아, 하나님이 우주를 창조하셨구나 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안식일을 지키라. 출애굽 사건도 역시 마찬가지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에 그들이 행한 일이 그저 말씀에 따라서 움직였을 따름이지 그 출애굽에 영향을 끼친 것은 아무것도 없다. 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였다라는 것을 기억함으로 안식일을 기억하여 지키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다시 돌아와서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향하여서 제자들이 밀을 좀 까먹은 일 때문에 책망을 하고 있죠. 그런데 성경은 무엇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자, 신명기 이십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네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갈 때는 마음대로 그 포도를 배불리 먹어도 되느니라. 그러나 그릇에 담지는 말아라. 어. 이십오 절에는 신명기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는 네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갈 때는 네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되느니라. 그러나 네 이웃의 곡식밭에 낫을 대지는 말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포도원에 들어가서 따먹어도 된다. 그런데 바구니에 따지는 말아라. 포도밭에, 곡식밭에 들어가서 그것을 먹어도 된다. 손으로 비벼서 먹어도 되는데 그러나 그것을 낫을 대지는 말아라. 어떤 의미예요? 그 말로 생존을 위해서, 생존을 위해서, 목숨을 위해서 먹어도 된다라는 얘기죠. 그러나 거기에 욕심이 들어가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삭을 비벼 먹는 것은 뭐예요? 생존을 위한 것이 욕심을 채우고자 하는 건 아니잖아요. 어, 생존을 위하여서 먹어도 되지만 포도도 역시 마찬가지. 그릇에 딴다는 얘기는 뭐예요? 그릇에 담는다는 얘기는 이미 욕심이 들어갔다라는 의미죠. 근데 그런 계명을 이 바리새인들은 어때요? 더 곡해해서 야, 비벼 먹은 그 사건 자체를 뭘로 보는 거야? 일을 했다라는 것으로 이들은 확대 해석을 한 거죠.
자, 그러자 예수님이 예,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 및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다윗이 하나님 일을 하다가 어땠어요? 아비아달 제사장 앞에 가가지고 야, 먹을 것 좀 없냐? 그랬더니 어, 물려낸, 방금 물려낸 떡이 있다 라고 하면서 그 떡을 주죠. 거룩한 떡이라고 얘기하죠. 여러분, 성전 어, 성소에 들어가면 오른쪽에는 떡상이 있고 왼쪽에는 촛대가 있죠. 그 떡상은 매 안식일마다 물려낸 떡, 안식일마다 떡을 교체하는 거예요. 떡을 열두 개를 만들어서 열두 지파를 상징하죠. 이게 두 줄로 이렇게 여섯 개씩 쌓아서 어, 열두 덩이를 떡상에 쌓아놓습니다. 그 떡은 육 일 동안에 잘 두었다가 어, 안식일에 물려내되 그 떡은 누구만 먹어야 되냐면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만 그 떡을 먹도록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인이 먹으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다윗은 예, 제사장에게 떡을 구하여서 먹은 사건이 있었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건 율법을 어겼네? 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지만 그것보다는 뭐예요? 우리 하나님은 어때? 생명을 죽이는 쪽보다 살리는 것을 하나님이 더 원하시고 있기 때문에 다윗이 그 제사장이 먹는 떡을 먹었다고 해서 그를 정죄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을 비유적으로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서 어때요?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그러면 진정한 안식이 무엇인가를 주님이 다시 한번 정의하고 있는데요. 진정한 안식이라는 것은 결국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진정한 안식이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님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린아이에게 아무리 좋은 선물을 준다 할지라도 자기 엄마와 자기 엄마와 자기 아빠와 함께 있는 것보다 더 큰 평안함은 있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다윗의 시편 가운데 어떤 시편이 있으며 백삼십일 편 이 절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여러분, 아이에 있어서 가장 평온한 것은 뭐예요? 엄마 젖을 먹고 새근새근 엄마 품에서 쉬고 있는, 자고 있는 그 어린아이가 가장 평온한 상태 아니겠어요? 어찌 보면 안식을 누리는 모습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주님과 함께 떡을 나누는 그런 삶의 모습이 가장 샬롬, 안식을 누리는, 평안을 누리는 그런 모습이 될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따라서 우리가 구약의 안식일의 개념도 역시 생명의 존귀한 가치를 우리 주님이 가르쳐 주고 있지만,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그런 생명의 존귀함보다는 외적인 행동으로만 이렇게 내용은 사라지고 외적인 행동으로만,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하든지 비판하고 정죄하는 용도로만 지금 바리새인들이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 모습을 예수님이 비유적으로 책망하고 있는 걸 봅니다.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그렇다면 안식일에 우리가 행해야 될 일이 뭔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뭡니까? 어떤 손마른 병자 한 사람이 그야말로 안식일에 고통을 당하고 있을 때 그 사람의 병을 고쳐줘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거죠. 음. 그러면서 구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라고 주님이 무리를 둘러보시고 물어봤어요. 대답할 수가 없었죠. 어. 그러자 예수님은 손을 내밀라 라고 하면서 그 사람의 손을 고쳐 주셨더라. 그랬더니 그들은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안식일의 개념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오늘날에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주일을 지키죠. 주일은 어떤, 어떤 겁니까? 주님이 죽으셨다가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서, 부활은 결국 안식일의 완성이고 결국 주님이 안식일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주일을 지키는데, 자, 안식일의 기본적인 정신이나 오늘날 우리가 지키는 주일의 정신이나 크게 다를 바가 없다. 그것은 한마디 말하면 두 가지 큰 개념으로 이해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쉼의 개념과 두 번째는 생명의 교통의 개념입니다. 자, 쉼의 개념이라는 것은 어린아이가 엄마 품에 안겨서 젖을 먹고 새근새근 그런 평온함을 누리는 것처럼 우리는 주일에 행하는 일이 뭡니까? 말씀의 떡을 먹는 거죠. 말씀의 꼴을 먹고 영적인 쉼, 안식을 누리는 것이 주일의 개념이요 안식일에 확장되어진 개념이다 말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개념은 뭡니까? 우리 예수님이 육 절부터 십일 절 사이에 생명의 역사를 이루는 그 일을 감당하였던 것처럼, 하셨던 것처럼 저나 여러분들도 우리가 주일에 해야 될 일이 두 번째는 뭡니까? 생명을 살리는 일을 우리가 하는 겁니다. 그럼 생명 살리는 일이 뭐예요? 주일날 심방하고 전도하고 어, 말씀 훈련받고 이런 것들은 생명을 살리는 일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일들은 우리가 주일에 적극적으로 해야 될 일이 이런 생명을 살리는 일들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소극적으로는 안식을 누리는 것이지만 적극적으로는 생명을 누리는 일이 결국 우리가 주일에 행해야 될 두 가지 일임을 기억하면서 저희 여러분들을 통해 하나님은 안식일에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우리 예전에 그랬잖아요. 안식일 날은, 주일 날에는 그야말로 돈 내고 버스 타서도 안 되고 막 걸어다녀야 되고 이런 막 아주 엄격하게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그것은 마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안식일이라는 개념을 지켰던 것 같은 그런, 그런 면들이 음, 없지 않아 있었어요. 물론 그 나름대로 유익함이 있었지만, 그러나 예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시고자 하시는 그런 진정한 안식, 진정한 주일의 개념이 아니었다라는 기억하면서 오늘날 우리가 그야말로 안식일의 주인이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그 자체가 진정한 안식의 평안함이며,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영혼을 쉼을 누리는 것이 안식의 첫 번째 개념이라면, 두 번째 개념은 이처럼 우리가 생명의 양식을 먹고 힘을 내서 두 번째는 생명의 일을, 생명 주는 일을 하는 것이 결국 주일의 개념이다라는 걸 기억하면서 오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우리 그 주님과 함께 생명의 일을 감당해내는 하나님의 사람들임을 기억하면서 오늘 나도 주님, 내가 바로 주님과 동행하는 생명 주는 자임을 감사합니다라고 생명 주는 일에 오늘도 우리가 귀하게 쓰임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